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섬김의교회 하대중 목사입니다. 오늘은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여러분들은 어느 단어에 주목하게 됩니까? 다시 말해 어디에 관심이 많으십니까? 대부분 형통하리로다에 주목합니다. 그런데 형통하리로다 바로 앞에는 그가 하는 모든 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누구일까요? 성경의 전체 흐름으로 보아 그는 여호와께서 붙드는 종이고 하나님의 마음에 기뻐하는 자이며 택하신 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결정적으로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주었기 때문에 그가 이방의 정의를 베풀 것이라고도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가라고 할 때 그는 누구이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형통한 자이심을 선언하고 있는 말씀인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용하는 일에 직면하면 동상이몽이 되고 맙니다. 즉, 예수님을 믿으면 만사형통이라는 용어를 자주 사용하기 시작하죠. 예수님을 믿으면 복받는다라는 내용을 아주 자연스럽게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물론 어떤 의미인지는 이해하지만 실제 자신의 생활에서 그런 일이 전혀 일어나고 있지도 않음에도 불구하고, 즉 만사형통이나 복받는 경우라고 할 만한 내용이 아예 없음에도 불구하고 말은 그렇게 하고 있다는 뜻이죠. 사실 이건 미신입니다. 자기 최면이죠. 소위 부적을 하나 받아 몸에 지니고 다니면 악귀들이 다 떠난다고 생각하는 기독교 신앙이 없는 사람들의 상황 정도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기독교를 이해하기 때문에 정말 곤란한 상황이 발생하는 겁니다. 형통의 주체가 예수님이시며 나아가 삼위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도 자기 중심으로 해석하거나 적용하면 해괴망측한 기독교가 되고 맙니다. 형통을 마치 아무 문제 없이 승승장구하는 것으로 이해하기 때문에 기독교적 미신이 생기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참된 형통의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역대하 이십육 장 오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스가랴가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 알고 있는 사람이 등장하죠. 그런데 거기서 멈추거나 끝이 아닙니다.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분명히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라고 알려주었습니다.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을 찾았다라고 합니다. 이 말씀은 여호와께서 함께하는 사람이 곧 형통한 사람이다 라는 뜻입니다. 참된 형통이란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 이상의 좋은 뜻은 없습니다. 이제 시편 일 편 삼 절의 말씀을 다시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일 자체가 형통이라는 사실이 믿어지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인하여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가 생겼음이 바로 형통이라는 사실입니다. 취업이 잘 되고 합격이 늘 되는 일이 형통이라고 성경은 소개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오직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일, 그래서 위에 언급한 내용들과 정반대의 상황에 직면했을 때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 상황 자체가 이미 형통한 삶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을 가졌어도 하나님이 없으면 모든 것을 잃은 것이요, 모든 것을 잃었어도 하나님을 가졌으면 모든 것을 가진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